야, 쳐다본다 얘.
어, 어, 보여, 보여.
쳐다보는 거 보여? 쳐다보네. 제가 갑자기 들고 온 게 뭐냐?
어.
이거 뭐 같습니까?
이거 나 처음에 그건 줄 알고 동물 그 있잖아요.
좀 많이
왜 갖고 옮길 이동할 때 가방 같은 거 있잖아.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이거는 제가 운동 열심히 할 때 쓰던 헬스 가방입니다.
아, 헬스 가방.
헬스 가방. 헬스 가방이고요. 보시면 여기 굿닥이라고, 여러분 오경모 교수, 오경모 보디빌더라고 아실지 모르겠어요.
굿다.
그 저번에 돌아왔었잖아, 페, Facebook 방송에.
음,
그분이 미스터 코디아인데 제 방송 자주 애청하는 분이십니다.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여기 물통, 몬스터짐 물통 있고요.
이거 뭐야? 왜 물통이야? 응.
제 그냥 헬스 가방에 뭐가 들어있는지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어요.
아,
음, 이 점 칠 리터짜리. 그리고 헬스복. 이건 헬스장에서 입는 정형 헬스복입니다.
음,
정형 헬스복. 여기 티도 두 개 있고요. 이게 어떤 티냐면은 똑같은 거예요. 나시티예요, 나시티.
음.
면류로 돼 있는 땀 흡수가 빠른 나시티입니다. 나시티. 몬, 음, 몬스터 짐에서 나온 나시티고요. 요거, 요 신발이 어떤 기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까?
땀 딱 보니까 이제 땀 그 배출이 잘 되겠네.
실내화입니다. 실내화.
시원하겠네.
아니죠, 아니죠.
그러면은 가볍다고?
아니죠, 아니죠.
그러면은 뭐야?
일단 밑바닥이 딱딱해요. 데드리프트 할 때 엄청난,
아,
음, 엄청난 효과가 있는 데드리프트나 아니면 데드리프트, 데드리프트.
데리리프트가 뭐야? 데리리프트가 데드리프트. 예, 그게 뭐야?
여기서 보여줄 수 없고 데드리프트라고 검색하면 나옵니다. 데드리프트나 아니면 웨이트 운동할 때 최적의 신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데상트에서 나온 건데 그때 이거 내가 저거 이거 한 사 년 정도 신었던 것 같아요. 제가 좀 곱게 신어가지고 아직 멀쩡한데 되게 비싸요. 이게 십몇만 원 하는 겁니다.
우와,
그리고 이거 Knee wrap, 무릎에 감는 거.
이게 뭐야? 니레 무릎?
우리가 저희, 저희가 스쿼트나 아니면은 그 레그 프레스 할 때 무거운 무게를 할 때 무릎에 무, 그 무리가 많이 갈 때 이걸 감으면은 더 무거운 무게를 들 수 있는 그, 그 보면은 고무줄 같은, 고무줄 같은 그, 그, 그러니까 무릎을 잡아줄 수 있는 그런, 그런 용품이 되겠고요.
보완하는 뭐 그런 거. 어,
똑같은 거예요. 요거, 요거, 요거 Strap, hand strap. 이게 손목 스트랩이라고 하죠. 손목 스트랩. 어, 어떻게 감더라? 너무 오래돼서 나도 이렇게 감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감아줘. 우리 벤치프레스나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이게 뭐라 그러지?
예.
아, 난 너무 오래돼서 다 까먹었네. 이렇게 하거나 할 때 이게 손목에 무리가 많이 가잖아. 무거운 무게를 하면은 그때 잡아줄 수 있는 그런, 그런 손목 보호대.
어,
손목 보호대 되겠고요. 아직 용품이 많습니다. 정말 기다려보세요. 용품이 아직까지 많아요. 저희는. 저는 전문적으로 운동하던 사람이라 용품이 아직도 많습니다. 부럽죠?
아니?
아니, 부러울 텐데. 이런 거 있...
아, 아니, 왜냐면 나는 운동에 대해서 이제 크게, 예, 이만큼 이제 관심이 없어가지고 부럽진 않은데.
음. 이만큼 관심이 있어야지 살을 빼죠, 이 사람아.
예, 뭐 그렇긴 한데, 어쨌든 뭐 아직까지 이 정도로, 이 정도만큼은 예,
아무튼 이게, 이게 그 손목 스트랩이고요. 자, 자, 요건 뭘까요?
똥배, 똥배 스랩 없는가?
요거.
예, 허리 그거 아니야, 허리 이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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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손목 스트랩이 왜 네 개가 있냐? 네, 아무튼 손목 스트랩 네 개 있고요. 아무튼 요거 허리 맞습니다.
허리?
허리 보호대. 허리 보호대는 언제 쓰느냐? 스쿼트, 데드리프트.
스쿼트? 아, 스쿼트.
<laughs> 무섭죠?
아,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스쿼트를 제가 최고 이백칠십까지 쳤었어요.
이백칠십 해나?
예, 이백, 아, 이백칠십 킬로그램. 이백칠십 회가 아니라 죽어요. <laughs> 이백칠십 회 하면은, 아, 백 회도 못해요. 아, 백 회는 한다. 백 회는 하는데,
스쿼트는, 아, 내가 이제, 그래, 보통 어떻게 보면 쉬워 보이, 보이긴 쉬워 보이는데,
이백칠십 킬로그램까지 버티기는 하는데, 실제로 데드리프트는 한 이백십, 이백이십까지는 해요. 그때 필요한 게 이 허리 보호대예요. 이거 되게 중요해요, 허리 보호대. 그러고 또 여기 보면은, 캬, 요거 중요하다, 요거, 요거. 짜잔.
이 뭐야?
뭘까요? 이게 뭘까요?
글쎄, 나는 모르겠는데.
스트랩. 스트랩. 스트랩이라고 우리 데드리프트나 그냥 봉, 데드리프트 할 때 많이 써요. 데드리프트 할 때. 이렇게 해가지고 봉에 이렇게 감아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손목으로 이렇게 하게 되거든.
아,
이렇게 봉이 여기 껴있다고 생각해.
아,
이렇게 해서 하면은 만약에 이거 놓치더라도 이렇게 되는 거지.
아, 그거 좋네.
음.
안 다치겠네.
예. 이게 또 핸, 스트랩이라고 또 이런 게 있습니다. 여기 왜 찢어졌는지 알아? 내가 하도 무겁게 들어서 찢어진 거야. 가볍게 들면 게 아니지.
이게 잘 버티나 보네.
이게 좋아. 버텨. 잘 버티는데 내가 하도 무겁게 치니까 자꾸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건 좀 하드한 거고 이건 좀 소프트한 건데, 저는 사실적으로 이 소프트한 거보다 하드가 좋더라고요. 이게 어디서 나온 거냐? 이건 다른 회사 거고 이건 몬스터짐 건데, 저 몬스터짐 거보다 이게 더 훨씬 낫더라고. 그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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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턱걸이 할 때 많이 써요. 턱걸이 할 때.
아, 턱걸이 진짜 못하겠더라.
턱걸이 할 때 이거 쓰면은 하, 형 하나도 할 수 있어.
아, 턱걸이 진짜 너무 빡세더라.
요게 뭐냐면은 고무줄 같은 건데 좀 굵게 만들어진 고무줄이에요.
어,
그래서 사람 무게도 버틸 수 있는 고무줄이에요.
어 맞네. 진짜 고무네. 오, 신기하다.
예. 색깔별로, 이게 색깔별로 또 달라요.
오, 신기하다.
그 중량을 버틸 수 있는 게 또 달라요. 초보자급, 중급, 고급 이렇게 나눠지는데 이게 아마 이게 고급 그걸 거예요. 아무튼.
야, 근데 너는 이거 턱걸이 몇 개?
응. 내가 열 개 정도는 하지.
잘하네. 아, 턱걸이 여기.
응, 아무튼 그렇게 합니다. 그렇게 하고 뭐 별다를 건 없고요.
어.
이게 일단은 이건 집어넣을게요. 이거 뭐 다 본 거니까 집어넣을게요.
근데 이런 거 보면 다시 하고 싶을 때도 많겠다.
그래서 등록한대잖아. 쓰레기야.
그래요?
등록한대잖아. 내가 괜히 등록한다는 게 아니오. 다
그래, 등록해서 열심히 해, 이 쓰레기야.
그래, 쓰레기야.
어, 그래, 꼭 그러길 바랄게.
고마워, 쓰레기야.
그래, 이 쓰레기야.
그래. 이 쓰레기 같은 새끼.
어, 찌개나 쳐드세요.
이 쓰레기 같은 새끼야. 꺼져. 물통 줘.
아, 요건 참 이쁘네.
줘. 왜 집에 가, 집에 가져갈라 그래서?
요거 그거 같다, 이거. 생, 생수통 있잖아, 왜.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생수통, 어, 딱 좀 애난 거.
그런 거야, 그런 거. 그런 건데 헬스용으로 나온 거지.
어. 음.
이것도 몬스터짐에서 나온 거고. 음, 맞아, 맞아, 맞아.
몬스터짐이 그 이제 헬스 메이커야?
어, 헬스 메이커.
아,
유명한 메이커지, 몬스터짐이. 헬스 쪽에서는 유명한 메이커지. 한국에서는 유명한 거야. 한국에서만. 그러고 또 보여드릴 게 뭐냐면은, 자, 요거 아시죠?
예, 예, 손목.
손목 보호대 아시죠?
어, 이거, 이거, 이건 알 것 같다.
그거 아시죠? 테니스 할 때 많이 쓰는 거.
음, 이거, 이거, 이거.
보시면 중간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굿닥, 굿닥,
그쵸. 여긴 뭐라고 써 있습니까?
굿닥.
그쵸. 오경모 교수님이 저에게 주신 겁니다.
그럼 그분이 이 굿닥 사장님인가?
예, 맞아요.
아, 진짜?
예, 지금 사이트도 있어요. 닭가슴살 파는 그 사이트예요. 거기서 주신 겁니다. 좋죠?
어.
색깔도 있고 눈에 확 띕니다. 그거 끼면은. 헬스장에서 이거 끼면 인싸가 됩니다.
아, 그래?
<laughs> 인싸가 돼요. 이거 끼면 인싸 돼요. 예, 요거 요거 요거. 요것도 손목 이게 그냥 액세서리인데 손목에 끼면, 이건 세월을 세월을 그때 받은 건데 이것도 손목에 끼면은 아, 들어가요.
어. 아. 에이, 고무라서 잘 안 들어가네. 아, 들어강 들어가네.
아, 안 찢어지니까 걱정하지 말고 끼워보세요.
예. 몬스터.
이렇게 이렇게 끼면은 인싸가 돼요. 인싸가 돼요. 사람들 눈에 띄지.
어, 이거 잘 쓸게.
일단은
어, 이거 빨간색, 노란색 좋네.
맞을래?
아우, 좋다, 야.
맞을래? 맞을래? 아니면은 죽을래? 이거 하나는 줄 수 있는데.
일단, 일단, 어, 근데, 아이고.
아, 안 끊어져. 이건 안 끊어져. 고무가 좋은 거라 안 끊어지긴 해. 안 끊어지고요.
음, 어, 근데 별, 이거 이것저것 많네.
이렇게 다 이런, 이런 게 있고요. 저는 일단은 운동을 전문적으로 했던 사람이라 용품이 많은 거고요. 또 반대쪽으로 들어가 보시게 되면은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쓰레기 씨발 아무것도 없네. 네, 그렇고요. 아, 여기에 있겠다. 여기 여기에 또 뭔가 숨겨진 게 있겠다. 내가 지금 이거 안 열어본 지가 되게 오래됐거든. 그래가지고 잘 몰라서 그런데 여기는 운동복 넣는 거야. 우리 운동하면 땀 흘리잖아.
음,
그럴 때 거기다 통풍 되게끔 넣어놓는 거지. 여기에는 제가 설마 몰... 어, 이거 아직까지 남았다.
이게 뭐야?
지스, 지세븐.
커피네?
커피, 커피, 커피.
뭐 많네?
이거 카페인 많은 거. 부스터 역할하는 거.
아, 그 블랙
보시면은 제가 혹시 몰라가지고 요거 진짜 무거운 거 들 때는 제가 하, 하기사 무거운 거 들 수 있는데 어떨 때 이 장갑을 쓰느냐면은 그 어떨 때 쓴다 그러지? 그 우리 컬 할 때 있죠. 이거 컬 아시죠? 이거 컬.
아령?
어. 우리가 해, 내가 저번에 헬스장 갔을 때 몇 킬로까지 들었죠? 그때 가볍게 들었었던 거.
몰라 기억이 안 나도 뭐,
제일 무거운 무게 들었었잖아.
몰라 그- 그것까지 기억이 안 나 지금.
그쵸?
어.
헬스장 가면 제일 무거운 무게가 몇 킬로예요?
몰라 몰라 그거 잘 몰라.
그 제일 무거운 무게를 제가 되게 가볍게 들었다고.
아 그래?
그걸 들어서 컬 할 때 이걸 써요. 왜냐면은 이, 이래서 이렇게 무거운 무게는 이렇게 들면 이게 흔들리거든. 무게 때문에.
응, 아,
그래가지고 여기에 무리가 많이 가. 그래서 억지로 이걸 끄는 거야. 안 껴도 되는데.
아, 이래가 이제 안 미끄러지게.
음. 그치, 그치, 그치. 안 미끄러지게.
아, 얘는 좀 그렇겠다.
그치. 그래서 이걸 예비용으로 갖고 다닙니다, 제가.
아, 이게 아, 액세서리가 괜히 액세서리가 아니네.
그쵸, 그쵸. 그리고 이, 이게 되게 추억이 많은 게 뭐냐면은 내가 운동 처음 했을 때 그 저 벤치프레스 있지. 저 벤치프레스 샀을 때 줬던 거예요, 이거.
예, 아유,
그거 아직까지 내가 갖고 있는 거예요.
아,
거진 안 낀 거지. 지금은 이게 안 해줬다는 거는 거진 안 낀 거겠지, 아무래도. 그렇고 요 약통은 뭐였냐면은 이 약통이 되게 그런 게 뭐냐면은 우리 냉장고에 그거 있는 거 봤지? 그, 그 카페인 백 퍼센트.
아니 몰라 몰라 몰라.
저번에 하, 하나 주면서 먹어보라고 했잖아.
그랬나? 아, 기억력이 가물가물하고.
내가 아침에 나, 아니, 그 형 왔을 때 내가 그랬잖아.
하여튼
형 피곤해? 그러면 이거 두 알만 먹어봐. 그러면 형 진짜 그러니까 그, 그 알약 넣어갖고 다니느라고 이거 갖고 다닌 거예요.
아, 알약인가 뭐 줬던 거, 어, 음,
뭐, 뭐, 이, 이상한 뭐 알약 넣어갖고 다닌 게 아니라 그거 넣어갖고 다니냐고 이거 들고 다녔었던 거였어요.
비아그라 넣어도 되겠다.
네. 그래서 이렇게 들고 다녔던 거고요. 이 손수건은 사실상 필요가 없는데 그냥 놀고 있으니까 그냥 갖고 다니는 거예요. 이거 손수건이에요, 손수건.
음,
아, 냄새 좋다. 괜찮다. 아직까지 냄새가 변하지 않았구나. 사랑한다. 아, 네, 그래요.
왜?
아니, 봤어.
네, 잘 봤어. 뭐 아무튼 저는 이렇게 넣어갖고 댕깁니다. 이렇게 넣어갖고 댕기면서 제 YouTube에 보시면은 운동 영상이 있을 거예요. 그런 몸을 만들기까지는 보충제 일도 안 먹고 닭가슴살만 먹으면서 이렇게 운동하면서 몸을 만들었었습니다. 네,
닭가슴살 맛도 없는 거.
네, 그렇습니다. 이만.
아, 수고했어요.
예, 맞습니다.